수원이 오르면 달려갈 거야. 무조건 달려갈 거야. 짜짜라 짜라 짜라 짠 짠 짠. 안녕하세요. 재테크왕에 도전하는 미스터 조이입니다. 일 탄을 찍고 나니까 정부가 어떻게 알고 이미 이월 이십일자로 수원시 전체를 조정대상 지역으로 정해버렸습니다. 아, 이월 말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수원부동산 폭등 이유와 대처 두 번째 이야기인 풍선효과와 탄탄한 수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대출 규제로 인한 풍선효과. 먼저 수용성 중의 대장인 수원의 집값 폭등에 대해서 사실 분당 판교의 이야기를 빼놓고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곳은 이미 내부적으로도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만들어지고 있으며 심지어는 강남의 직주 근접 삼십 분 이내에 수도권 교통 또한 요충지입니다. 이 정도 안으로도 충분히 집값이 상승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이천오 년에 시작한 판교 테크노밸리는 현재 천삼백 개 기업 칠만 오천 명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이 차로 사만 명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만 명의 일자리를 제공하여 총 오 년 안에 총 십삼만 오천 명이 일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때문에 많은 실수요자들과 투자자들이 모여서 집값 상승률을 이천십팔 년에는 십구 퍼센트가 상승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. 결국 팔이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서 투기과열 지구로 선정이 됐고, 결국에는 이 집을 매매할 때는 집 담보 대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밖에 대출이 안 되게 되었습니다. 특히 전월세 세입자들은 너무나 올라버린 집값, 즉 전세가, 월세가 상승으로 인해서 그 집에서 재계약을 하지 못하고 그렇다고 일터를 바꾸지 못하여 그나마 교통이 편리한 수원 쪽으로 그 수요가 몰리게 된 것입니다. 이렇게 또 규제로 인해서 또 수원 쪽으로 실수요자들이 내려오니 투자자들 또한 같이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. 수요가 밑으로 점점 더 이동하니까요. 그러면서 이러한 현상이 바로 최근 부동산 이슈를 만든 수용성이 탄생하였고, 그중 대장인 수원 영통, 권선, 그리고 장안구의 폭등을 만들어 결국 조정대상 지역으로 규제가 되게 되었습니다. 동탄신도시 세입자 만기 도래. 지난 이 년 내에 동탄신도시, 경기도 화성 동탄의 이슈를 알고 계시나요? 당시 이천십칠 년이었던 그 당시에는 공급은 넘쳐나는데 수요가 없어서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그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전세 그리고 월세의 세입자들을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삼백 채 갭 투자를 한 사람이 뭐 망했네, 그리고 그 갭 투자한 집을 고의로 경매를 냈다고도 하는데요. 이천십팔 년에 사십육 채에 해당하는 아파트가 경매로 나오고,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그렇게 경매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들은 일부러 경매에 내놔서 그 은행이나 다른 곳의 대출들을 막아냈다고 합니다. 사실 이러한 공급으로 인해서 뭐 전세가가 뭐 폭락하느니 어쩌니 이런 얘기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, 최근에 그 송파 헬리오시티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있었는데요. 구천오백 세대의 공급이 폭탄으로 떨어지면서 그 주변의 전세가가 엄청 하락한다, 막 억대로 하락한다 했지만, 뭐 당연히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전세 수요는 결국엔 다 메워지고 지금도 집이 뭐 십오억이 넘어가네 마네 뭐 그런 상황이고, 뭐 전세도 없네, 뭐 구억 십억은 그냥 거뜬히 넘고 그러고 있는 상황이죠. 사실 이거보다 가격대는 좀 낮지만 동탄에서도 이러한 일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. 결국 이천십칠 년 일만 일천 가구 공급으로 시작된 동탄 신도시는 이천십구 년 일만 사천 가구 공급이 되어 총 삼 년간 사만 팔천 가구가 공급되었는데, 이후 올해에는 그 동탄 신도시로 공급이 될 수요가 사천 가구밖에 안 남았다고 해요. 그럼에도 이미 이천십구 년도 칠월, 이천십칠 년에 처음 공급된 그 세입자들이 돌아올 때는 이미 전세가가 억대가 넘어가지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가 없다 그래요. 결국에는 그 이천십칠 년에 처음에 분양한 아파트들이 공급을 하고 나서 그때 당시에 그 세입자가 없어서 막 거기에 막 갭 투자한 사람이 뭐 경매가 몇십 채가 나오고 이렇게 됐었지만, 결국엔 시간이 흐르면서 그 동탄 자체에도 일자리도 늘어날 예정이고, 그리고 그 수원 쪽으로 연결해주는 동탄 도시철도 또한 교통이 확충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거기에 삼성전자 임직원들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동탄에 대한 그 수요가 줄을 수가 없는 상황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세입자에 대한 가격을 올려줄, 올려줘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세입자들은 이미 가격이 너무나도 올라버린 동탄에서 억대를 넘게 전세를 줘야 되고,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그 주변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어디로 가겠어요? 결국에는 화성 더 밑에 아니면 수원으로 가게 되는 거죠. 매수자들은 비규제 지역이었던, 그리고 교통호재까지 힘입은 수원의 영통구, 권선구, 장안구 이런 곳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또 그런 곳은 이미 삼성전자나 이런 쪽으로는 이미 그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하다못해 셔틀버스가 집 앞에 서고 막 곳곳에 다 서고 이러니까 그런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밖에 몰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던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은 수원 부동산 폭등 두 번째 이유인 풍선 효과와 그리고 탄탄한 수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탄인데요. 이 삼 탄에서는 그래서 지금 수원 부동산 가격이 얼마냐 라는 것을 경매 사례 몇 개를 같이 보고, 그리고 제가 소소하지만 일부를 투자해서 돈을 조금 벌었어요. 그래서 그 얘기도 나누고, 그리고 아, 그럼 앞으로 이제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거냐 이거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나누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댓글 꼭 달아가지고 같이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돈 벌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귀한 시간 제 영상에 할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